다들 페이코인 아시죠? 페이코인에서 2만원 airdrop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물론 추첨이라 얼마 안 되는 거지만 그래도 일단 해놓고 기다리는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페이코 들어오시면 우측 상단의 메뉴에서 여기서 내 정보를 클릭을 하십시오. 내 정보를 클릭하시고 여기서 친구 추천 이런 것도 제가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신규이신 분들이 친구 추천을 하면 페이코인 받고 할 수 있어요. 내 정보에 들어오셔가지고 리워드 코드를 복사를 하십시오. 이게 나중에 이거를 갖다가 입력을 해야 되거든요. 리워드 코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페이코인 <clears throat> 백서 시리즈 해가지고 퀴즈 참여하기입니다. 퀴즈 참여하기 제가 링크는 남겨 놓을 건데 퀴즈 참여하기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이벤트 기간은 11월 12일까지고 리워드는 2만원 상당의 PCI 페이코인이고 총 250명밖에 안 돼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참여하고 기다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참여 방법 해가지고 이게 읽기 눌러주시고 그리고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퀴즈 참여하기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거 보면은 아까 설명드린 거 11월 12일까지고 퀴즈 정답 추첨을 통해 가지고 하는데, 이제 이메일 이런 거 동의해 주시고 정답 천천히 봐주십시오. 1번 PCI, 2번 50%, 3번 유틸리티 없음, 4번 100%, 5번 3.4%, 6번 PCI를 스테이킹한다, 7번 PCI를 스테이킹해야 한다, 8번 결제 및 송금. 이렇게 하시고 아까 우리가 했던 리워드 코드를 여기다가 입력을 하는 겁니다. 이걸 안 하면은 지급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빼먹은 사람들은 받을 수가 없죠. 요거를 내 리워드 코드를 갖다가 여기다가 제출을 하십시오. <clears throat> 제출을 하시고 그러면은 되고, 정확성 확인해 가지고 눌러보면 내가 뭐를 갖다가 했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제대로 했는지 확인해 주시고 제대로 정답했는지. 이왕 PCI 페이코인 들어오신 김에 출석 체크해 주십시오. 출석 체크하면은 또 PCI 코인을 받습니다. 출석 체크해 가지고 들어오면은 요거 닫기 눌러 주시고, 만근하면 더 2배인가 2배인가 더 줘요. 이거 페이코인 출석 체크 눌러 주시고 이렇게 하고, 하루에 또 잔여 16번인가 15번 이렇게 하니까 광고 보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모인 거를 거래소에 보내갖고 현금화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